훈민 트레이딩 TV 초보 트레이더 생존 가이드. 첫 번째 가이드. 초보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10가지 생존의 조건.
기대보다 현실을 먼저 보자. 사람들은 주식이 기회라고 말하지만 초보는 대가를 먼저 지급한다. 쉽게 벌리는 건 없다. 처음엔 버는 법보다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한다. 수익보다 생존을 목표로 하자. 이익은 운으로 생기기도 한다. 하지만 생존은 실력으로만 가능하다. 살아남는 사람이 경험을 가져간다. 경험을 가진 사람이 수익을 만든다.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자. 주식은 모른다는 말이 가장 정직하고 안전한 출발이다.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면 불필요한 위험을 덜게 된다. 남의 말에 기대지 말자. 유튜브, 커뮤니티, 추천 종목, 누구도 당신의 계좌를 책임지지 않는다. 남 따라가면 남의 손실도 따라온다. 한 번에 큰돈 벌 생각을 버리자. 큰 수익은 대부분 기간의 결과다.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노리면 짧은 시간에 전부 잃는다. 주식은 스프린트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손절은 패배가 아니다. 손실을 인정하는 게 겁이 나는 건 자연스럽다. 하지만 초보가 돈을 잃는 가장 큰 이유는 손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작은 손실을 받아들이면 큰 손실을 막을 수 있다.
충동적인 매매를 멈추자. 떨어지면 불안해서 팔고 오르면 욕심내서 산다. 그렇게 시장은 초보의 감정으로 돈을 번다. 감정으로 매수하면 감정으로 손실난다.
계좌는 하루 만에 망할 수 있다는 걸 알자. 큰 위험은 조용히 온다. 계좌는 천천히 오를 수 있지만 한 번에 바닥난다. 위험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다. 내가 이해한 종목만 사자. 차트도, 재무도, 산업도 모르는데 좋다니까 산다. 모르는 종목은 오르든 내리든 스트레스만 준다. 다음 기회가 있다는 걸 기억하자. 기회는 매일 온다. 하지만 계좌는 하나다. 오늘 놓쳐도 된다. 내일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기회는 온다. 포기하지 않아도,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
주식의 시작은 돈을 벌기 위한 시작이 아니다. 손실을 견디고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욕심을 다스리는 연습이다. 우린 먼저 살아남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벌어도 되는 사람이 된다.